김삼은 왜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지 않았나? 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 현대사에서 제일 아이러니한 것은 장로 대통령이 한국 현대사에서 반기독교적인 역사관을 고백한 것이란 것이겠다. 역사 바로 세우기는 어떻게 생각하더라도 춘추사관일 뿐이지 기독교 사관이 아니었다. 그동안에 김삼을 개신교로 엮어준 것은 그리스도인 교회 측면이지 그리스도교의 측면은 아니다. 김삼의 역사인식은 좌파 쪽에서 바라본 춘추사관이다. 물론 권력을 창출한 양반 마피아들에서는 중차대하며 진실한 것이었다. 즉, 개신교 신앙을 진짜로 믿고 표를 준 다수 유권자가 새가 된 순간이다. 한국 현대사의 뒤바뀜은 실제의 신앙과 달리 김대중이 천주교, 김삼이 개신교 조직의 구성원을 호구로 사용했다는 것이지 민중의 승리와는 거리가 멀다고 보는 게 미디어가 반영하지 않는 현대사의 슬픈 진실일 것이다. 바티칸 성당과 세계교회협의회를 등에 업고서 하는 정치는 양쪽 모두 맹자 계열에서 나온 신종교였다. 물론 김대중과 김삼은 정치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신앙 행사를 한 적이 있다. 그러나 정치인의 신앙은 특정 행사로서 보여주기 신앙이 아니라 그의 긴 역사적 과정을 두고 평가해야 할 것이다. 나는 김삼이 고치려 했던 모든 성과를 반영하고 작업한다. 조갑제 씨처럼 이미 토대를 잃어버려서 70대들의 추억 속에만 남아버린 국가주의 시대와 신종교의 결합에 집착하지는 않을 것이다. 어차피 역사적 과거는 실제의 현실을 가장 깊게 반영하는 정보대로 수렴하기 마련이다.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영역일 뿐이다. 한국의 서구 문화는 일본을 통해서 유입됐다. 일제 말기의 양반 가문들이 개항 이후 들어온 서구 문물 수입의 주역이 됐다. 양명학의 심증리 위에 지어진 서구 문명인 것이다. 일본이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국가신도 개념 위에 서구 문물을 차용했다면 한국은 대원군이 서원을 50개로 줄인 것이 폭군으로 원성을 살 만큼 복잡다단한 양반 붕당 마피아 개념 위에 서구 문물을 차용했다. 청나라가 망하고 어떤 이들에겐 중국을 대신할 질서는 미국에서 찾아졌지만 어떤 이들에겐 소련에서 찾아졌다. 귀족 마피아마다 각각 자신들이 해오던 성리학적 우주관에 서양 개념을 끼워 맞추는 줄세우기가 있었다. 첫 번째, 김삼은 반공민족을 고치려 했다. 그것은 사실상 꾸준히 좌익진영의 일관된 움직임이었는데 좌파 민족주의가 현대사 평가의 메인이라는 이야기다. 고종황제 중심의 춘군애국 족장신앙에서 민족을 느끼고 고종황제의 빈자리를 메우는 유교적 정통성을 구현하는 것이 민족 담론의 사실상 의미를 차지했다면 민족 좌파라는 말은 정당성이 있다. 다시 해서 반공의 정당화는 서양 역사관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다. 중국적 대동신앙 환상 속에서 우열을 나누는데 좌파가 우위라는 평가는 부정하기 어렵다. 문제는 왜 중국 신앙의 환상을 기준으로 놓느냐는 반론이 가능할 뿐이다. 두 번째, 공산 세력의 우익학살의 원인을 공산당 이념이 아니라고 주장하려 했다. 노무현 정권의 진실화해위원회는 남로당에 종속된 농민들의 문맹 가치를 강조했다. 광주민중앙쟁의 북한 엽기에는 민족은 선량한데 공산당 이념이 주입했다는 민주정의당 때 반공교육 시나리오가 전제됐다. 그게 허구라는 이야기다. 그러면 공산당의 폭력성은 어디서 기인한 것인가? 노무현 정권의 진실화해위원회는 반공이념의 논리를 깨부시고 폭력이 없는 양 나아갔지만 사실은 폭력성은 실재한다. 중국 문명이 피비린내 나는 문명이다. 논어에도 피냄새가 넘치고 맹자에도 피냄새가 넘친다. 중용을 통해서 대학을 읽는 영남 유교가 아니라 대학을 통해 중용을 읽는 권력투쟁 중심으로 읽는 유교 문명이 소련에 줄선 것이다. 이에 연동되는 것이 꼭두각시나 괴뢰란 말의 삭제다. 문치매와 얼음공주 김어정의 관계에서도 여실히 나타난다. 북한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진 정책이 대부분 문치매에서 나온 것이라는 볼턴의 주장에서도 나오는 문제다. 꼭두각시라기보다는 강력하게 4대 종속국의 의회를 갖추려는 이들로 보는 게 사실에 부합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스란히 남는 문제가 있다. 첫 번째, 서구적 가치가 억압한 아시아적 가치가 과연 있었느냐 문제다. 즉, 함석헌의 뜻으로 본 한국 역사에서 천도교의 상제신에 덧씌워 중국 문명 조상신 체계를 갖추고 거기에 부록으로 천주교와 개신교를 낀가주기식으로 하는 질서가 과연 미래적 가치인가? 90년대 대학생들은 누구나 기억하지만 94-95년을 기점으로 모든 대학가 언어가 기독교적 가치에서 함석헌 사고관으로 전부 바뀌었다. 그게 있었다면 문치매 정부는 이 모양 이 꼴은 아니었을 것이다. 유교 자본주의로 기업 오너 중심이라거나 국가통치권 주변의 부패라는 것은 시민사회단체라는 속에 형성된 정실주의로 바뀌었다. 이념 색깔이 다른 유교 마피아 집단이 권력을 차지한 것으로 보는 게 정확한 평가일 것이다. 두 번째, 후천개벽 종말론이 전 국민에 강요될 가치가 있느냐 하는 문제다. 신종교 후천개벽 종말론은 과거의 요순시대의 미래적 전망이다. 그런데 신종교 할아버지들이 생각한 과거의 요순시대라고 선정한 모든 역사적 공간은 허구였다. 어느 시대로 돌아가면 모두가 다 하나가 될 것이라는 생각과 달리 그분들이 본 그 시대 자체가 충분히 갈기갈기 분열 돼 있었다. 지식인끼리의 유교 붕당 마피아에서는 아니오하고 내부에서 말할 자유가 없고 거기에 들지 않는 외부에서는 아무리 말해도 사회를 바꿀 수 없다. 세 번째, 반공시대를 성경적 교회관의 미달을 기준으로 비판했다면 그들에겐 그것을 구현할 의무가 있다. 왜 하지 않느냐의 문제가 주어진다.
한마디로 말해서 국제예수사기단 측면일 것이다. 바티칸 교황청과 세계교회협의회의 보증은 적어도 특정 정치 세력에게 성경적 교회관을 구현하는 데 당위적 의무를 준다. 유럽 지식인들은 한국의 중세의 신분 노예제 사회가 어떠했는지를 모른다. 국제사회의 영향력 높은 좌파 기독교 먹물들의 일상 멘트는 화이론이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인간 존재로서 하나님과 계약관 계를 읽을 수 없다. CCP협병을 통한 전 세계의 통제 경제는 조상신 숭배의 중공과 소련 중심적으로 살아온 양반 마피아 집단에 개신교인을 박해할 좋은 떡밥이 주어졌다. 사사건건 문침해와 연계된 귀족 마피아 중심의 대동으로 개신교인의 신앙의 자유를 핍박하고 있다. 네 번째, 국민들에게 좌파 민족주의든 우파 민족주의든 어떤 식으로든 맹자 붙잡고 하는 담론의 넌덜머리를 자유를 억압하는 문제다. 진실화해위원회는 반공민족주의의 폭력성을 이야기했다. 이는 천도교 보국당을 취한 영남 천도교의 문제다. 동시에 남로당의 폭력성은 호남 천도교 교권파의 폭력성이다. 한쪽은 다른 쪽의 피해를 눈감지만 그렇다고 어느 쪽의 아픔도 사라지는 게 아니다. 김삼은 왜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란 신앙 고백을 하지 않았나? 이는 보여주기용 정치 이벤트가 아닌 실생활의 문제일 것이다. 안 했으니까 역사 바로 세우기라는 좌파 시족에서 배출한 지도자로서 춘추의 세계관을 담은 기획이 가능한 것이다. 그리스도 인식을 통해서 죄인식을 느끼고 그것을 통해서 서로를 바라보는 신학이론이 한국의 신학 미디어에 넘쳐 흐르지만 이는 전혀 신자 공동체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 자유민주주의에 있어서 자유주의는 개신교의 신앙의 자유를 기반으로 돌아간다. 그 연장선상으로 종교 간 인정에서 시작된다. 맹자가 꽂혀지면 모든 게 망가진다. 특히 중국 문명 전제주의의 도구가 된 대동사회 이데올로기를 세계교회협의회와 바티칸 성당이 도리어 후원을 하는 엽기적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천억 번 곱하기 천억 번 증명이 가능한데 몰트만과 세계교회협의회 가 호남 천도교를 해방신학이라고 부른 것은 역사의 길이 남을 선교사기로 민영사상 범죄다. 국민들에게 법치 중심의 자유주의로 살아갈 수 있는 문화적 토대가 아니라 특정 정치인의 줄서는 호구로 존재하도록 하는 매스미디어의 상징들이 남발되고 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불쌍하지도 않냐? 도대체 왜 안 하는 거지?